믿음이라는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 정직의 바다입니다. 마음을 모은 두 손 한결같은 믿음이 당신을 향합니다. 사람이 참 맑게 흘러갑니다. CN라이프 상조 1588-4412.
농촌 일손 돕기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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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젝트.
품앗이! 자, 우리 나주시 왕곡면 본양마을에 왔습니다. 나주를 오랜만에 왔어요.
근데 여기가 그냥 1위 경로당인데 이렇게 작은 도시에 왔어. 농촌이죠. 농촌 왔는데
아니, 본인이 경로당 작은 거하고 지금 우리 농촌 일손도 그런 거하고 무슨 상관이야?
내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어?
무슨 이야기?
여기 경로당이 작잖아요. 그러면 사람도 없단 말이야. 어? 그럼 얼마나 이게 없으니까 이게 작게 지었을 거 아니야.
자, 가을이 왔습니다. 예, 가을이죠. 가을 하면은 풍성한 오곡. 가을 중에, 가을 하면은 그 저기 풍성하게 농촌에 나는 자, 제품이라고. <laughs> 뭐가 생각나나?
일단은 나주 왔으니까 나주 배가 유명하잖아. 난 나주 배 축제도 해봤잖아, 형.
홍어축제 해봤나?
홍어 축제 해봤지.
난 못 해봤네.
아, 그리고 국가축제 해봤어요?
아, 그랬구나. 국화, 나주.
아, 그리고 그 왕건이가 탐낸 그 밥 먹을 때 그, 어?
그렇지.
왕건이가 탐낸 그 밥 먹을 때 그거 있잖아. 그거, 어? 그거 축제 해봤어요?
무슨 축제지, 이게?
그거는 이제 상표니까 말 못하고.
뭐, 한정식 축제인가?
아, 있어.
그 뭐야?
이게 왕건이가 탐낸, 여기 명품이 있어. 그 밥 있잖아. 그거 했고, 뭐만지 알잖아.
밥, 아! 그렇지, 그렇지. 그, 쌀.
그렇지.
<laughs> 맞나?
아니, 연결지지 않아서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상관없어. 상관이 없어.
그래.
그래.
자, 그러잖아. 아, 야, 동호, 네 복장 보니까 완전히 무슨 소풍 온 것 같네. 어? 가을 하면 또 소풍 생각난다. 초등학교 때, 그 정말 소풍 가기 전날 그 설레임. 잠을 못 이뤄요. 왜? 그 기대감에. 너무 즐거운 마음에. 그런 거 있잖아. 느낀 적 있냐?
나는 지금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잖아.
<laughs> 네 복장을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그래, 남자처럼, 어? 이게 뭔가 좀 외롭잖아. 어? 쓸쓸하고.
<laughs> 지금 이게 외로운 복장이야?
그래서 뭔가 좀 화사한 느낌을 전하고 싶어서 그래야지만이 내가 좀 외롭게 보이지 않을까 해서.
나는 뭔데? 나는 5년 된 티 입고 이렇게 일할 준비를 딱 하고 왔는데 너는 지금 소풍 분위기로 온 거잖아.
형 얼굴은 항상 외롭고 지쳐 보이고 결핍증이 있다가 왠지 뭔가 사람이 점점 썩어들어가는 느낌이 들어. <laughs>
선글라스 끼고 너 완전 소풍 분위기인데, 자, 아무튼 이 마을 좀 이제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되고 좀 도와드릴 일 있으면 저희가 도와드리고, 이제 한번 쭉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좀 이렇게 집안에 돌아다니면서 우리 또 어르신들 어떻게 또 생활하고 계신지, 그리고 빨리 좀 이렇게 요즘에도 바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세차보다는 일단 집에 가셔가지고 지금 우리가 도와줄 일이 있으면 무조건 돕자고.
야, 그렇지, 동호야. 네가 진짜 80년 만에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다.
그래요?
어? 그래, 그런 정신이 필요한 거야. 80년 만에 돌아왔어요.
야, 하여튼, 아, 보이지?
보이냐, 이거? 보이는 거냐, 이거?
이게 좋아, 이게 좋다, 이게.
그래? 어.
오, 좋아.
이거 가보자. 바꿔 써볼까, 한번? 어, 그래. 뭐, 나도 어울리나? 뭐, 나도 어울리나, 이거?
와, 또 어울리네.
아이고. 아유, 참네.
오, 좋아, 좋아.
아, 그래, 그래.
확실히 낫네.
휙! <laughs> 너 이거 알 나간다.
네.
알 나간다. 아무리 내가 이거 알 없는 거라고 네가 지금, 어? 어? 아이, 진짜.
자, 여상은 우리 그, 형, 오늘도 힘차게, 어?
어. 가보자고.
우리 농촌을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둘이서 한번 힘차게 한번 뛰어봐요. 어때요?
어색하다.
안 그랬을까요?
가자.
아유,
<laughs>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시죠.
아이.
이게 뭘까? 이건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보는데 지금까지 해왔지만은 한번 빼볼까요? 아니, 궁금해갖고. 근데 이게 뭐 안에 지금 양파인가? 아, 생강이구나 이게. 응? 생강. 생강이에요, 생강. 봐봐요. 생강 맞네. 아, 이게 생강이구나. 우리가 생강 농작물은 한 번도 취급 안 했잖아요. 촬영 한 번 나간 적이 없잖아요. 와, 냄새 나네. 아이야, 어떡하지? 봐봐요, 생강. 맞네, 생강 맞아. 와. 아, 이걸 왜 근데 왜 다 지금 익었는데 안 캐시네. 오, 이게 생강이었구나. 다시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미인계, 미인계, 금방, 미인계. 아버지 어디 가세요?
아니, 당신들 여기 뭐야 촬영한다고 하길래 왔죠.
아, 그래요? 우리 아버지랑 좀 그리고 연세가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나한테는 형님 같은데, 형님 하고 지금 형님은 지금 이렇게 돌아보는 거죠, 지금.
내가 저 본양마을 이장이에요.
아, <laughs> 예, 이장님. <laughs> 아유, 아, 이게 위장님 왜 이렇게 젊으세요?
아, 젊은 사람 이장이야지. 그러면 늙은 사람 이장 하겠어?
아이, 그렇고. 예. 아, 그래요? 아, 지금 이제 우리 그 좀 밭에 좀 일하시는 분들 찾으러 가는데, 아니, 사람이 있어야지, 뭐.
예.
예.
저기 지금 하우스에 지금 아마 사람 계실 거예요.
아, 저 하우스에.
예.
예.
그쪽으로 가시면 그쪽으로 오세요.
예, 예. 타도 되죠?
정말 신청하신데요.
저기, 감독님, 뛰어오세요. <laughs> 오! 참외들이, 와, 참외.
이거는 작년도 11월 달에 정식을 해가지고 금년 10월까지 따는 거예요.
예.
3, 4, 5, 6, 7, 8, 9월, 10월까지도 해먹어요. 그러니까 약 8개월간을, 예, 이 나무 하나 가지고 계속 뽑아내는 거예요.
계속 뽑아내네요. 와. 이게 효자구만. 배는 안 걸잖아요, 배는.
그렇죠. 다른 작물들은 한 번 따고 수업이잖아요. 근데 참외는 순 관리 해가지고 영양 관리 해가지고 이렇게 순 올리면은 참외가 이렇게 꽃이 펴서 참외가 되는 거예요. 열매가. 그래서 이거는 그 시골에 완전히, 예.
효자 작목이구만, 효자. 효자 작목.
사람이 수정하면은 이 씨가 없어요. 벌이 하면은 안에 씨가 들어있고. 그래서 참.
아, 그러면 씨 없는 참외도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 겨울에, 여름에 그 3월달에 나온 것은 씨 없는 참외예요.
오호.
지금은 이제 벌이 해보니까 이 씨가 생겨버려요.
예. 씨가 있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씨가 없는 게 낫죠.
아.
해보면
와, 또 깨는 방법이 또 그렇게, 오우, 야.
씨가 들어있잖아요.
아, 이런 식으로 다 치고 열어보면 이렇게 나오구나.
예, 씨가 안에 씨가 들었잖아요.
<laughs> 네.
근데 3월달에 4월달에는 씨가 없어요. 전부 사람이 인공수정을 하기 때문에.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제 이거 뭘 비시는 거예요?
요것이 요 뭐시기 그 돼지 감자라고 한 것이 요리 콩밭으로 찔러져 붙어.
아, 쓰러졌어요.
예, 그래서 내가 난 쳐버려.
치려고.
예.
그럼 이쪽 여기까지 해야겠네, 다.
이제 다 했어. 일을 많이 할 때가 아까 왔으면 저놈 잠.
아, 오후에도 또 이제 일을 할 거예요. 오늘 하는데, 이제 돌아다니면서 어머니들 힘드시면 제가 도와드리고 하려고 왔어.
응. 다 했어. 다 했어. 그죠?
그래도 어머니 좀 줘보세요.
아, 냅둬.
아니, 한번 줘봐.
비어본디.
이렇게, 어?
내부터. 그러면 이제 거기 시원해야.
쳐야 돼. 다치니까 이런데 짧게 짧게 쳐야 돼, 이렇게.
이제 여기 안 와.
짧게.
이제 콩 뽑을 때 나오지.
응. 이렇게. 응.
자꾸 스케치는 내가 다 비웠어.
쫙 비워버려, 이렇게.
안 잡거든.
예. 기술이 좋은 게. 응.
일년 만에서
휙! 휙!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무슨 카메라를 들이대요?
아, 우리 촬영하러 왔어요, 어머니.
무슨 촬영?
아, 여기가 배가 그렇게 유명한데 참외도 그렇게 유명하다며요.
응. 네, 근데,
그리고 이 참외, 우와.
응. 드셔봐.
아니, 먹어봐도 돼요?
응. 먹어봐요. 맛있게 먹어봐야지.
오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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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제가 개인적으로 참외를 엄청 좋아하는데. 와, 달다. 엄마, 다네요.
알아요?
이 당도가 한 15 Brix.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내가 볼 때는 15에서 한 20 Brix 나올 것 같은데, 당도가. 이 정도면 대박이네. 예?
안 해봤으니까, 안 재봤으니까, 당도를 안 재봤으니까 모르지.
네. 어머니, 그러면 이거 어머니 드셔보셨잖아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니 거니까 말하지 말고 솔직히 말해봐요.
아니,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도 우리 거 달다고 많이 찾기.
근데 딱 씹자마자 그 단맛 있잖아요.
응.
확 입안에 풍성하게 풍기는 게, 와, 이게 참외가 딱 맛있다는 게 느껴지네. 정말 맛있어요. 너무 달아. 이거 어디서 났어요?
어디서 나다니, <laughs> 하우스에서 따갖고 왔지.
이거 사신 거 아니고? <laughs> 사신 거 아니고?
한 거 아니고 사서 하고 저거 뭐 이거를 뭐들어 사갖고 와. 우리가 이렇게 와서 해, 이거리 해.
근데 이렇게 맛있어요, 이게?
농사를 우리가 진 거지.
이것도 좋은 놈이고, 작죠, 작아도. 난 시다 우리 엄니를 좋아할구만. 그래야지 딱 알지. 아니, 이렇게 뭐 배도 하시고 다 하시는 거야? 아니면
배도 쬐깐 있고, 농사도 짓고, 고추도 하고, 깨도 하고, 벼농사도 짓고, 다 해.
배도 쪼깐 있고 또,
시골에서 나오는 거는.
그럼 왜 힘들게 그걸 다 하려고 그래요? 그냥 한 가지만 해갖고 좀 돈을 벌지. 뭐 달라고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농사만 지어갖고 돈 벌어줘야 돼. 안 돼. 벼농사 지어갖고 뭐 이익 있어? 없지.
<coughs> 아이고, 아버지.
어디서 그걸 해갖고 와?
아이고, 아버지.
예.
뭐예요, 그거?
나무해라.
저게 뭐 약용으로 쓰는 거야? 아니면 뭐?
예, 그런 거 같아.
아, 약용으로.
예. 그러면서.
<coughs> 아버지.
아이고, 당신 안 불렀어. 재채기를 요란하게 하면서 그러고 부르네.
<laughs> 아,
야, 뭐로 된 게?
그냥 사진 찍으러 다닌대.
예. 여기 뭐 농작물 홍보도 하고 일손도 도와주고 하죠.
일손?
예. 뭐 도와줄 거 있어요, 아버지?
오늘 일이 많네.
아, 참외가요?
그게 그 비닐로 안에다 비닐을 씌우고 또 이불 덮고 햇빛 나면 열어주고 닫고 막 하루 10번도 가고 몇 번도 가 이거.
그러면 조금 더 쉬운 농작물 키우시지 왜 참외를 했어요?
쉬운 것만 하려고 해갖고는 어떻게 먹고 살아, 밥을.
안녕하세요.
이게 뭐로 다니시오?
아, 우리 여기 촬영하러 왔어요.
일손.
아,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이게 깨도 이렇게 하시고 뭐 여러 가지 다 하시네, 아버지께서. 그럼 뭐 농사 지으세요?
아니요.
그 뭐 하시는데요, 아버지? 원래가 하신 일이.
놀아요 지금.
그래도 뭐 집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농사 일을 하는 게 낫죠. 그러면 이제 두 분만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곧 추석 때는 이제 아들 뭐 딸들 다 오겠네요.
예, 오겠지 이제.
그래도 이제 그런 낙이 있죠 또.
<laughs>
그때 또 이렇게 농사 지어놓은 걸로 또 자식들 반찬도 만들고.
손주들 보는 재미고. 반찬이야 그렇게 해주지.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우리 어머 그냥 허리 꼬부라져 갖고 이거 해줄까 저거 해줄까 갈 때 되면 마늘도 싸주고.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마늘 심어보니까 무심코 갖다 먹었는데 내가 해보니까 이건 말도 못하게 힘들더라고. <laughs> 아이고 간투자 아니야. 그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하지. 그러니까 나도 자식들 주니까 여기서 하나씩 나오면 그 생각으로 우리 장모님도 그랬구나.
우리 촬영을 하는데요. 네. 여기 지금 배밭 주인이십니까?
네, 주인 이분이요.
와, 딱 주인처럼 느껴집니다. 제가 돈 놔두고 담배 놔두고 딱 그 핸드폰 딱 이렇게 네, 들어가시고. 뭐 오늘 뭐 많이 못 파셨어요? 돈이 많이 없네요.
오늘 아니, 오늘 판 게 아니고요.
네.
빚 갚으려고.
아, 갚으려고. <laughs> 아, 딱 이자만 남겨놨군요. 그죠? 아, 아니 뭐 지금 여기 배들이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추석이니까 수확에 지금 한창이겠네요.
이제 한 5일 되면 수확.
아, 5일 되면요? 오. 오늘 이번에 어때요, 작황이?
올해 작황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작년 비해 보면 한 10,000개 정도는 덜 싸진 거죠.
아, 왜요? 오늘 좀 기후가 안 좋았어요?
올해 초창기에 냉해가 많이 받아가지고.
아, 그 냉해 때문에 또 그 정도 또 피해를 보셨구나. 근데 어때요? 그 지금 뭐 과일은 좀 뭐 작년보다 뭐 당도가 좀 있고 좋고.
작년보다는 과일 상태는 당도는 더 좋죠.
오. 와.
아직 숙성이 아직 덜 됐죠.
아, 돌렸어요.
숙성되면서 연해지죠.
요 참외도 진짜 다르거든요. 근데 이게 그 단맛에 한 3배구만.
그리고 이 알맹이가 사그락사그락 하잖아요.
네.
배가.
사각사각하면서 달아. 정말.
거의 진짜 배 안에서 알맹이가 있어야 돼요, 배가. 씹을 때.
입에 막 터지는 느낌 있잖아요. 예, 알갱이들이 막 터진 느낌이 그런 맛이 나네요.
네. 그게 있어야지, 그게 없으면은 맛이 없는 배지.
배는 또 그 쓸모가 많잖아요. 배는 또 과즙도 해먹지, 예?
네.
또 약으로도 쓰이지. 예?
얘들 기관지에도 좋고 배즙 짜는 거, 저 배즙을 내가 하나 줘볼까?
아, 또 배즙까지.
짜는 거.
괜찮아요? 다른.
좀 새콤하네.
아, 좋다. 아,
이거 하나 먹어.
원래 그 좀 안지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을 때도 있어요. 배즙 어떤 데는. 네, 실 정도로.
아니, 그거
근데 여기는
우리 배를 생즙으로 갈아가지고 그거 즙을 내가지고 이제 그것이 고열로 그식만 시키는 거지.
딱 맞네. 예. 도와드려야 되는데, 근데 아니 그 우리 일손이 좀 많이 딸릴 거 아닙니까?
이제 5일부터는 전문적으로 이제 배 작업 들어가죠. 밭에서 수확해다가 포장하러.
그래서 사람이 있어요. 일할 사람들이 있냐고요.
이제 그건 이제 우리 식구끼리 깐닥깐닥 해야지 뭐.
이 넓은 밭을. 근데 뭐 나중에 사시면 배를 좀 이렇게 키우셔야지 왜 소를 키우시고.
아, 근데 그것도 아니요. 배 과수 농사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틀 삼일 간격으로 계속 약해야 되고, 또 이 구정 보름 막 세고 나면 가지 쳐야지, 소독해야지, 뭐 이제 배 꽃 피면 이제 아니 가지 치고 이제 꽃 피면 또 이제 수정시켜야지, 또 그럼 이제 또 이제 열매는 열매 그럼 솎아서 이제 조종을 이렇게 고르게 조종을 시켜줘야지, 또 뭐 봉지를 또 싸줘야지, 뭔 저거 일 엄청나게 많은 것이 배요.
그래서 아버지가 소를 키우구나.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소부자구나, 소부자.
그리고도 어디 갔다 오신가?
오늘 뭐 방송에서 뭐 취재를 한다 해서 나 안 받고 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래서 모르겠네 나는.
어찌 일은 잘 되십니까?
뭐 시골일이 그렇죠 뭐.
뭐 하시는데요?
아, 복합영농이에요.
예?
복합영농.
과수원도 하고 농사도 짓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하니까.
아, 그 복합. 아이, 뭐, 다 보이네. 뭐 여기 폭죽들이 다 보이셔요? 왜 다들?
어디 갔다 오셔?
예? 아버지는 어디 갔다 오셨어요?
농촌 실정.
아, 이발하러. 근데 오늘 찍어준다 그래 또.
아따, 이발한 게 더 찍는다고?
이쁘게 찍어줄게.
아. 잠깐만, 아버지는 뭐 소 키우고, 아버지는 그
가수.
과수원에다가 농사에다가 다 하고
가수 복합, 예. 가수 하시고, 아버지는?
백수.
예?
백수.
뭐, 아따, 아, 야채.
야채 신다고. 예.
아, 아니, 또 여기도 야채도 괜찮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농사란 것이 한 가지로만 이렇게 너도나도 하다 보면 과잉 생산돼 가지고 폭락되고 소모성도 줄어져 버리고 그래갖고 서로 실패하니까 이제 분야별로 다 각자가
하지 뭐.
예.
취향대로 뭐 이렇게 야채 신 분, 과수원 분, 농사진 분, 축산한 분 다양적으로 있는 거지. 너무 과잉 생산되다 보면 폭락돼 갖고 죽어.
그나저나 앞으로 이제 이게 WTO FTA 사업 돼가지고 이제 세계적으로 과일이고 뭐이고 쌀이고 막 밀고 들어오니까 앞으로 우리 한국이 상당히 애로점이 많아요.
아버님 뭐.
애로점.
FTA 어디가 가장 문제점인 것 같아요? 한미예요, 칠레예요, 아니면 예.
한미도 그러고 중국도 그러고
중국
예.
앞으로 이제 호주 같은데 이제 소 뉴질랜드나 이런 데가 소 아주
또 대통령 또 지금 가가지고 또 중국 가서 또
이게 지금 다 FTA 협정 맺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 보면은 이 공산품목 팔아먹기 위해서 이 농수산품목을 수입해 오고 그러면 이렇게 대해놓게 규제가 이렇게 규정이 되어놓게 농촌 사람들은 항시 조금만 뭐 좀 품목이 귀해져 갖고 좀 시세가 괜찮아서 좀 가격 딱히 판다 하면은 수입이 막 몰고 들어와 보니까 그 바람에 도로 폭락되어 버리고.
근데 이제 우리 농촌이 제일 어려운 것이 뭐냐면 농기계값이 너무 비싸요. 기계값이.
맞아. 진짜요.
웬만하면 트랙터 한 대 막 1억씩이 넘어불고 그러니 웬만히 벌었고 기계에다가 그것이 또 뭐 한 번 사가지고 몇십 년을 쓴다는 보장도 없고 몇 년 써불게 되면 또 고장 나니까 또 바꿔야 되고.
코로 파.
그럼 농기계를 많이 좀 대여를 해준단 말이에요.
예.
요즘에 싸게. 그 빌려 쓰시지 뭐라 살라고 그래요.
아, 빌려 쓴다는 게 또 어려워.
예. 그것도
내가 오늘 내일 해야 되겠다. 그런데 한 일주일 전에 가서 예약을 해야 돼.
예. 그것이 많이 있으면
그러면 또 웬만한 또 트랙터 같은 거 빌렸으면 한 10만 원 이상씩이거든, 임대료가. 그러면 또 예를 들어 고장 났을 때는 그 전체를 내가 또 변상을 해야 돼. 그러면 이 사람 저 사람 쓰다 보면은 기계가 이미 여장이 나 있어. 그 순간에서 고장 났을 때는 내가 전부 다 있으면 다 변상을 해줘야 된다. 고쳐줘야 된다고.
잘 되면 잘 된 대로 탈이 있고 또 못하면 못한 대로 이렇게 탈이 있구만요.
맞아. 잘 되면은 생산량이 많으면 가격 폭락해서 배려버리고 또 좀 기어다 하면은 이제 수입 생산해서 또 가격 또 떨쳐버리고.
그만도 날치다.
저 고추는 요 하늘 보고 열어요.
어머머, 뭔 일이야?
그죠?
오!
<laughs>